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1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 혼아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145편 3절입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임재로 너에게 기름 붓게 해주렴. 나는 만왕의 왕이며 만주의 주란다. 나를 가까이 하거라. 그러면 나도 너를 가까이 할 거란다. 내 임재가 너를 둘러싸면 너의 안에 나의 능력과 영광이 가득 찰 거야. 나를 기뻐 예배하면서 내가 얼마나 위대한지, 네가 얼마나 작은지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구나. 인간은 모든 일의 기준을 자기 자신으로 삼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지. 하지만 인간의 척도는 나의 장엄한 위대함에 비하면 너무나 작단다. 이런 이유로 사람들은 나를 힘입어 살면서도 나를 전혀 보지 못하지. 내 임재의 찬란한 아름다움을 누리렴. 영광스러운 나의 존재를 세상에 선포하며 살아가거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 그 임재를 체험하라 말씀하십니다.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주님의 임재가 당신의 삶 가운데 있습니까? 이 시간 주님을 온 마음으로 맞아들이며 주의 임재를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측량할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꾸만 고집스럽게 내 손으로, 내 생각으로 기준 삼아서 살아보려고 하지요. 이게 아는 것 같으니까요. 그러나 그것은 정말로 모르는 사람들의 행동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아니 우리가 생각할 수 없을 만큼 크고 위대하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찬양하며 우리의 척도를 그분께 두고 그분께서 운행하시는 우리의 삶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세상에 주의 영화로우심과 위대하신 능력을 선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척도를 나에게서 하나님께로 바꾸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